자, 어, 이것까지만 녹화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냥 귀찮으니까 이 상태에서 훈련은 백 채워주고, 별로 그렇게 큰 피해는 없네요. 이게 그 치수가 높아가지고 그렇게 큰 피해가 없어요. 치수가 이것도 그 재해에도 좋으니까 치수 같은 거 자주 올린 게 좋아요. 일단. 어, 일단 군사훈련 마대가 군사가 좀 적다. 마대가 이렇게 올려주고 한번 도시조사 좀 해서 적들을 쳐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 우금은 장군이지만 능력치가 너무 쓰레기라서 쓰지 않겠습니다. 뭐 하나 쓸 데가 없어요. 없어요. 음, 조운도 망했고. <gasps> 어, 또 쳐들어와? 이런. 음, 시, 언어, 아예 언어로 가. 안해. 이번엔 좀 적네, 군사가. 근데 얘네 지원군을 계속 안 데려온다. 사만 천 명이나 돼? 씨, 어떡하지? 이거는 일단 느낌이 왔는데 북성에서 막자. 북성에서. 그게 좋아. 북성에서 조조를 제일 멀리하게 하고, 음, 오케이. 얘를, 얘를 중앙에다 두고 북성 위쪽으로. 자, 적들이 올 때까지 일단 기다려줍니다. 이게 얘네들이 호로관과 함곡관에서 이렇게 좀 헤맬 거예요. 이게 그 컴퓨터들이 하면 좀 머리가 나쁘거든요. 이게. 나 아직 공격은 하지 않습니다. 쭉 기다립니다. 일단. 오케이. 이번에 좀 군사가 적네. 지원군 합쳐도. 반드시 대승을 거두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일단 오, 오, 물러간다. 이때 바로 공격해야지. 이때 공격해야지.
음, 역시 오네. 얘 일단 이렇게 두주고. 오, 근데 천 명이나 죽었어. 아, 전이구나. 전이는 그, 그럴만해. 근데. 근데 전이 너무 세다. 우린 훈련도 구십인데 거의 얘는 육십밖에 한다고 안 되고. 오케이, 바로 전이. 전이 포위 공격해서 전멸시킨 후에 그 후에 곧바로 가는 게 낫겠죠? 어휴, 지금 얘네들이 흩어져 있으니까 얘네들 물, 무찌르는 게 그렇게 힘든 일만은 아닐 거예요, 일단. 그리고 얘 공격 끝나, 오, 안 되겠다. 바로 조순 공격해야겠네. 조순도 명장이었나? 아닌데 조, 조순도 일반 장수지. 음. 좋아, 걱정할 거 없고. 이통? 아, 이거 왜 덤비는 거야 굳이? 거의 다 이긴. 아, 전, 아, 얘구나. 근데 이게 이길, 이, 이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조홍이 지휘관이에요. 지휘관이 그거 그 퇴각해버리면 사기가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제작자는 분명 조홍을 이기게 만들 거예요. 어, 제발, 어우, 제발, 제발. 진짜 조, 조홍이 이겨야지, 이건. 아, 다행이다. 역시 이게 조, 조홍이 이겨, 이거. 자, 쉽게 이겼고 이제 전이만 하면 되죠. 저 이제 전세가 역전됐습니다. 됐다. 오, 전이를 포박했으니까 이제 됐네. 음.
계속해서 승세를 타고 있네. 잠깐만, 갈 거면 쪽으로 아니다, 이렇게죠. 오케이. 일단 부상 상태는 그렇게. 음, 자, 지금 대역전이 일어났네. 두 시 반이네 이제. 이것만 끝내고 이제, 어, 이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거 일 화가 나갈 거예요. 삼 화 일 부. 그거 그, 나 무슨 전투였지 까먹었네. 뭐 어쨌든. 자, 이제 두 배 이상 차이 납니다. 병력도. 음. 어, 얘 하후연 너무 짜증난다. 됐다. 아, 잡질 못했네. 어, 마대 전멸해버리면 안 되는데. 불안해지네. 아, 또 이딴 거 왜 하는 거야, 진짜. 짜증나게 하네. 그냥 질 것 같아, 이건 느낌이. 지금 무력이 이가 더 좋아도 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또. 아, 진짜. 어, 피곤하다. 빨리 끝내야겠다. 근데 이거 진짜 이기면 기적이야, 이건. 이길 수가 없어.
봐봐, 끝났네. 음, 예상은 하고 있었다. 솔직히. 아, 제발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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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군량 가진 얘만 어떻게든 도모해버리면 되는데. 됐다, 됐다. 오케이. 포박까지 했어. 됐다. 놓쳐선 안 되죠. 끝까지 여세를 몰아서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얘 사기 없다. 음. 음. 일 남았는데 그 전에 죽겠네. 됐다. 오케이, 대승이죠? 이 정도면. 이통 좋지, 이통. 어, 전인, 어우씨. 전인 더 좋지. 조수는 그저 그렇고, 전이가 낙양 쪽에 있으면 좀 편한데. 이게 왜냐면 할 게 있어요. <gasps> 토지, 토지 일단 올려주고. 오, 전이 내 쪽으로 있다. 이게 조조군 장수들이 또 충성심이 그렇게 낮지가 않아. 이 원소군은 등용을 해도 충성도가 칠십, 뭐 육십 이러는데 되게 적네? 팔천 명? 이만 명. 삼만 명 죽었어. 아, 삼만 명, 삼만 명이 살았네? 어, 그럼 이 정도는 꽤 괜찮네. 그렇게 피해 크지 않은 것 같은데요? 뭐 댓글 봐야지 뭐. 방법은. 좋아. 인사, 포상. 아니, 아니, 아니. 전이. 자, 쌍철극을 줌으로써 전이는 저의 충성스러운 장군이 되었죠. 오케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화에서는 여기 허창 점령할 것 같고, 허창을 친 후에 곧바로 이제 또 업그레이드 하다가 뭐, 뭐 하겠죠 뭐. 어쨌든 지금 얘네가 계속 쳐들어오지 않으니까 좀 편하긴 한데 칠천 명밖에 없네. 뭐 어쨌든 자, 지금까지 삼국지책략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